어, 하나보다. 학습 끝났나 보다. 아니, 나도 학습을 못 끝냈는데 최대한 도망간다. 왜 도망가도 계속 쫓아오던데? 맵 학습은 끝났다고요? 이게 자동 리스폰을 꺼놨나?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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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아, 이름 이쪽으로. 죄송해요. <laughs> 얘 못 죽이나? <laughs> 못 죽이. 아, 나, 나 맵 다른 거 하고 싶다. 맵 다른 거 하고 싶다. 이거 너무 힘들다. 다른 맵 하고 싶다. <laughs> 뭐야, 얘 많아. 안 와. <laughs> 죄송해요. 이거 빨리 도망가는 거 아니, 이거 근데 룸이 이렇게 됐으니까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겠어서 무섭다. 아니, 진짜 너무했네, 진짜. <laughs> 아니, 차를 채, 좀 도망갈 시간이라도 좀 줘. 아니, 맵 압습 너무 잘한 거 아니에요? 자꾸 돌아서 오는 것 같아. 여기서 있으면 보이겠지?
Hello.
아니, 뭐임! <laughs> 저의 근엄한 이미지가 다 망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떡하죠? 나 백룸 말고 다른 데서 해볼까? 아니, 제가 이거 언뜻 보기에는 분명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었는데 먼저 잠깐 사전조사 해봤을 땐 Flashlight 없나? 아, 이거 섬광탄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어? <laughs> 아니, 좀 천천히 둘러보자. 천천히. 천천히 둘러보자. 아, 근데 쟤 왜 이렇게 똑똑해요? 맵 한번 다른 거 다운받아 볼까요? 아, 이거 다운로드 망한 거라고? 와, 더 멋있네요. 여기서 오면 저기를 돌아서 한 바퀴 돈다.
안녕하세요.
아, 언제 왔어? <laughs> 아, 진짜 이거 도망가는 것도 피지컬이네. 아니, 이거 에러가 너무 많아가지고 도망가기가 너무 힘들어. 어? 어? 어디 갔나? 아! 그러면서 또 놀라는 게 <laughs> 일장 매력이라고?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안 열리네.
쯔쯔
어, 못 온다, 못 온다, 못 온다. 못 온다! 아니, 오네! 아니, 방금은 놀랄만 했어요. 방금은 놀랄만 했어요. 아, 나의 진짜 내 이런 고상한 이미지 어떡하지? 다 망가져버렸어. 어, 못 온다. 아니, 오네? <laughs> 구수한 이미지요? 고상한 이미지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왜 나 더 무섭게? 어디로 뛸까? 저기로 뛰자. 여기로 뛰는 게 맞았나? 여기로 뛰는 게 좀 좋지 않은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오나? 온다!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안 잡혔어. 어, 이번엔 좀 오래 버티는데요? 진심으로? 아, 나 왜 열로? 아, 열로 오면 안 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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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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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아까 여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분가 재밌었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지금은 오후 열한 시 사십삼 분인데요. 엄마가 아침밥 먹으라고 불러서 가볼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 개무서워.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